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일단 카카오게임즈는 생각보다 장 초반에 이제 위치적으로 너무 좋았지만 이때 10시 40분에 카카오게임즈가 5%가 하락폭이 발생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말 크게 하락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 누군가에게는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었고 누군가에게는 자동 손절 포지션으로서 매도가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는 어떤 종목이든 누구는 웃을 수 있고 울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죠. 하지만 오늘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딘 관련해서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 네, 이 회사를 지분을 취득을 한다라는 얘기를 통해서 주가가 조금 더 반등이 나오고 조금 어지러운 패턴들이 유지가 됐는데요. 일단 저는 뉴스를 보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봤습니다. 왜 갑자기 빠졌다가 왜 돌파가 나오면서 매수의 힘이 강할까? 그래서 어수선한 구간에서는 매수를 한다기보다는 저는 조금 더 매매 패턴을 좀 기다리고 참여를 늦게 하였습니다. 일단 이 기사들을 조금 체크해보자면, 체크해보기도 전에 일단 최근에 흐름들이 좋았잖아요. 최근에도 카카오게임즈 영상을 좀 많이 올렸을 때 네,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분명히 모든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좋은 기사가 나와줄 것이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MSCI인가요? 갑자기 까먹었네요. 네, MSCI 지수 편입 기대감으로 이제 크래프톤, LNF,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등등, FNF 등등 있잖아요. 그런 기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이제 앞으로 카카오게임즈가 한 번 더 매수 패턴이 이제 매수가 더 10만원대까지는 그래도 잡혀줄 것이다. 저는 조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차라리 아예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꾸준하게 상승폭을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기관과 투신, 보험, 연기금 등등 계속해서 잡아가고 있고 외국인도 어느 정도 오늘 소량 잡았기 때문에 저도 종가 베팅을 하고 차라리 한 번 더 조금 눌림이 나오더라도 저는 홀딩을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래도 뭐 순간에 맞게끔 잘 대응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 일단 기준선이 어디를 이탈하든 차라리 조금 더 눌림목이 장중에 나올 때마다 어디까지 나오는 건 절대 아무도 예측해 볼 수는 없는 거고요. 시장 상황과 사람들의 참여도 심리적인 것을 이용하여서 네, 이제 내일장이 조금은 뭐 도지형으로 끝난다 한다면 수요일장, 목요일장에 이제 이때 강력한 매수가 잡혔던 이 구간을 돌파를 시켜주면서 좋은 시세를 저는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예상일 뿐 다음 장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는 카카오게임즈 지분을 좀 많이 담아둔기 때문에 단톡방에서 더욱더 사람들과 이제 대화를 하면서 대응을 해볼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지만 잘 되면 좋겠습니다. 신한금투에 좋은 영향을 지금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개인의 움직임보다는 이제는 수급 매매로서 참여를 잘 해보고 신한금투의 움직임 잘 체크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카카오게임즈 앞으로 메타버스 등등 좋은 영향을 통해서 고점, 고가, 신고가를 계속해서 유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